야, 역전! 국왕 잡자! 국왕 잡자, 국왕. 궁병. 슈퍼전진. 산개한다. 보병 돌격. 아처전, 아처전. 잘 쏘는구만. 내 소식이 없냐, 얘들아. 그래, 그래, 그렇지. 바엘슈터가 잘 쏘네. 와, 허스칼 죽었어. 야, 허스칼 많이 죽어. 이거 석궁 꽤 아프다니까, 저게. 와, 허스칼 쓰러지는 거 봐. 마음이 아프다. 킬은 거의 다 정예공병이 하는데, 어우, 쉣. 일단 더 줘! 얘들아! 우리 애들 다 어디 갔어, 이거? 얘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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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대. 얘들아, 얘들아, 지원사격, 지원사격을 부탁한다. 지원사격, 지원사격. Mayday, mayday, mayday! 됐다, 됐다. 안정권이야, 안정권이야, 아직. 쏴! 뭐야, 안 쏴고. 안 쏘고 뭐해? 화살 다 썼냐? 그럼 쳐맞고 있어. 돌격해!
미친. 와, 다 죽었어. 방패, 방패, 방패 없냐? 야, 얘들아, 방패. 됐다. 새 거다. 야, 우리 왜 지원군 안 와? 왔네, 왔네. 왜 이제 와, 이씨! 뭐했어! 돌격해, 이 새끼들아, 돌격해! 이 새끼들 빠져가지고, 이 새끼들이 제때제때 안 나와? 내가 뒤질 뻔했잖아! 우리 애들 다 뒤졌구만, 지금. 저 허스칼이 지금 다 처리하고 있어. 도끼 봐, 그냥 도끼. 가기도 귀찮은가 봐. 도끼로 다 던져서 죽여. 저 내가 맞춘다. 아! 봤습니까? 맞췄어요. 아싸, 포로! 오, 노르드, 노르드. 한 명의 전사는 죽은 걸로 밝혀졌습니다. 지금 허스칼이 73. 궁병이 많이 죽었어, 궁병이. 허스칼은 그렇게 죽은 것 같지 않아. 네, 어서오세요. 얼마야, 이게? <gasps> 외르체그 도시의 관세 12만원. 나 총 55만원. 돈이 쓸데가 없다. 야, 분란이다, 이 새끼. 국왕 파름. 보기에 분란. 이 새끼가 내가 자비를 베풀었건만. 차례! 여기만 지금 세 번째야.
좋아, 아처 좋아. 아까랑 아처 수가 다르지. 다 우리야, 다 우리, 다 우리. 내가 안 나서도 되겠지. 가! 분란의 모가지를 따라. 얘네 뭐해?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분란 잡았나? 아, 쨌네. 어디였지, 그럼? 로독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. 왜 분란은, 어? 지들 군사 거의 600명, 만약에 도시 이런데 다 합쳤으면 1000명 넘었을 텐데, 그걸 다 버리고 왜 로독을 갔을까? 뭐야? 니바체그 도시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. 도시 다 주시네요? 국왕님 도시만 주시는데? 어제만 해도 마을만 주셨는데 왜 이렇게 클래스가 있어 주셨대? 이거 왜 그러시지? 리바체그에는 수비병 뭐가 있을까? 일단 여기 한번 치고 가보자. 와, 미친. 활보소, 활. 와, 방패 벌써 금 갔어. 와, 씨. 야, 피 터진다, 이거. 궁병끼리 피 터진다, 이거. 보병 돌격! 궁병 슈퍼전진!
국왕은 멸망시킬 수가 있지. 슈퍼 뒤로 가야겠다. 이거 활 못 쏘나 보다. 방패 깨지고 난리야. 에라이 멍청아. 거기다 도끼 던지면 여기 박혔잖아. 여기다. 아니야, 허스칼이니까 봐줄게. 가자! 야, 애들아, 나 내려줘. 애들아, 나 존나 처맞고 있어. 애들아! 내려줘! 아. 됐어. 뭐야. 하하하하. 어우, 새끼 봐라. 나 여기 위에 있는 애들을 처리하러 가야 돼. 뭐야? 저 명성 보여달라고요? 여기 점령하고 보여드릴게요. 돌격. 좋아. 하하하. 어. 아, 짬뽕 좋아. 샌드위치 좋아.
저 마지막인데? 아닌가? 어디야, 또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석궁병! 야, 다 석궁이야, 이거 방패 들어! 너희들 가면 뒤져! 멍청이, 저거. 와, 씨. 와, 애들이랑 같이 와야겠다. 죄송합니다. 저 집을 잘못 찾았어요, 여러분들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! 애들아! 애들아, 뭐야, 우리 애들 왜 이렇게 없어? 빨리 와, 빨리. 어? 애들아, 저기 애들 많다! 총 공격! 우리 집. 파이어! 발사해. 뭐야, 궁병 이게 다야? 와, 개판 되겠다, 여기. 와. 역시 애들이랑 같이 와야 돼. 위에, 잡았네? 야, 시체 봐. 에이. 여기서 누군가의 가장, 누군가의 남편, 누군가의 아빠일 텐데. 그게 뭔 상관이야, 지금. 내가 이겨야지. 여기 또 먹었네? 내놔, 내놔.
야, 군량 사야 돼. 아이고. 야, 50만원 있어, 50만원. 야, 잠깐만, 여기 도시 한번 다 둘러보자. 균형 잡힌, 이거 좋아. 균형 잡힌, 이거 제라무스 주자. 명공의 heavy crossbow. 뭐가 다른 거야? 아, 공속이 더 좋네. 좋아. 좋아, 가자. 우리 도시 한번 가볼까? 여기 아니야. 뭐, 쓸만한 게 없구만. 꿀. 제라무스 줘야겠다, 이거. 장비, 장비. 이런 거 끼는 거 아니야. 균형 잡힌 거 써줘야지. 티르 도시 한번 들려보자. 13만원짜리 그 갑발 찾아야 돼. 아, 없어. 아니, 돈이 너무 썩어나. 기부 안 되나, 기부? 없어. 여기 내 도시지, 외르체그. 여기가 한 달 수입이 어떻게 되는 거야, 이거. 리바체그 관세 15만원. 이거 얼마야? 아유, 돈 그만 줘! 강화된 스틸 쉴드. 야, 뭐야, 이거. 강화된 거 좋네. 이거 783. 이거 747. 저항률도 좋고. 좋네, 이게 더 좋네. 갖다 버려. 아니, 돈이 필요가 없어. 공방 지으면 또 돈이 들어오잖아. 공방 지으면. 돈, 잠시, 뭐야, 할마도시 또 왜 줘? 감사합니다. 어디 볼까? 예! 궁병 많네, 여기. 정예 보병 많고, 그냥. 이 애들을 내가 키우자.
아, 안 나오네. 할마 도시 놔준다 그랬지. 할마. 할마. 명공의 바스타드 소드인데 이거 두 손도 되고 한 손도 돼. 휘두르는데 40, 찌르기 31. 근데 별로 안 좋아. 망치가 좋아. 도시가 몇 개지 나? 알림판. 당신의 재산, 리지마을, 아이케마을, 엘베르마을, 페아리션마을, 콜룸마을, 할마도시, 리바체그, 웨르체그, 크로우, 프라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할마가 여긴데? 할마 좀 위험한데 여기. 이거는 좀 위험하다 이거. 이거 뺏길 것 같다. 아, 맞다. 수비병 있지? 어디 수비병 몇 명이나 있나 볼까? 어디 보자. 아, 여기 좀 부실한데. 부실해, 부실해, 부실해. 밥과 밥 김치 같은 조합이야 지금. 부실해, 부실해. 허스칼 넣고 보병 키우자고. 정예 보병도 없는데 별로? 아, 나 다 가져, 가져! 허스칼 70명 그냥 가져. 얘들아 나와! 야, 정예 보병 어디다 넣어놨지? 저긴 뚫릴 수가 없다. 뚫리면 진짜 말이 안 된다. 여기 정예보병 많이 넣어놨지. 그렇지. 191명이나 있네. 됐어. 아, 군량 사야겠다. 야, 곧 100만원 찍겠어. 여러분, 저희 부대에 여자가 있습니다. 네. 자꾸 잊으시는데 대답이 여자예요.
아니, 이 양반이 왜 그러시지? 자꾸 도시를 주시는데, 디림 도시 또, 아유, 여기는 또 어떤 수비병들이 있을라나? 아니, 왕님 이거 다 주시는데? 아유, 뭐야, 얘네 뭐야, 잡종인데? 와, 허스카르 59, 뭐야, 이거? 이거 몇 명이에요, 총? 230, 야, 씨. 야, 씨. 도시만 6개요. 자, 나 총사령관은 안 줬지, 아직. 나 총사령관이냐? 아니지. 자, 나 이름 못 보냐? 가신이네, 아직 가신. 우리나라의 그건 뭐냐? 야, 얘 어딨어, 지금? 페나다? 페나다. 페나다가 어디야? 페나다 마을. 야, 뭐야, 돈 뭐야? 야, 이거 뭐야? 디림 도시의 관세 25만원. <gasps> 나 100만원 찍음. 야, 사기 떨어진다, 이거. 야, 큰일났다. 이거 전투해, 전투해, 전투해야 돼. 안 돼! 아, 전투해야 돼! 뭐야, 얘네랑 뭐야, 싸움 안 해? 오, 좋아. 됐어. 싸워야 돼, 싸워야 돼. 됐고. 아, 지금 용병 장비 맞춰주다가 애들 다 떠나요. 지금 싸워야 돼, 한번. 사기가 바닥이야. 가자, 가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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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달려.